볼거이슈.
2008년 베이징 올림픽 은메달리스트 왕기춘은 2009년 세계선수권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했으며 2012년 런던 올림픽에서 4위를 기록했지만 온갖 구설수에 시달리며 2016년 선수생활 은퇴를 선언했는데요. 2009년에는 나이트클럽에서 20대 여성을 폭행한 혐의로 경찰에 입건되었으며 2012년에는 음주운전 사실이 적발되었습니다. 2014년에는 육군훈련소에서 몰래 휴대폰을 사용하다가 걸려 7박 8일 영창 처분을 받게 되었는데요. 올림픽 은메달리스트로 기초군사훈련 한 달만 받으면 되는데 그 짧은 기간을 못 참았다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은퇴 이후에는 아프리카 BJ로 데뷔하기도 했던 왕기춘은 2020년 구설수의 정점을 찍게 되었는데요. 바로 미성년자 성폭행으로 징역 6년을 선고받아 성범죄 전과자가 된 것은 물론 체육연금을 받을 자격도 잃게 되었습니다. 현재 교도소에서 가석방이 없다면 2026년 만기 출소 예정이며 88년생으로 현재 35세입니다. 2000년 시드니 올림픽에서 0.2점 차이로 역전패를 당하며 아쉬운 2위를 기록해 은메달을 거머쥐었던 강초현은 시드니 올림픽 대표팀 선수단에 첫 메달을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귀여운 외모와 재치있는 언변으로 엄청난 주목을 받아 강초현 신드롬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동안은 인기와 유명세를 금메달 수상자들이 독점했던 것과 다르게 은메달 수상 선수가 인기를 독차지한 경우라서 더더욱 화제가 된 현상이었습니다. 올림픽에 출전하기 전년도인 1999년 아버지를 여의고 어렵게 운동했다는 안타까운 사연까지 더해져 인터넷에서는 강초현 팬클럽이 잇따라 개설되었으며 강초현을 시작으로 올림픽에 참가한 선수들이 연예인과 비슷한 이미지로 대중들에게 수용되는 사례가 대폭 증가했습니다. 올림픽 이후에는 한화그룹 소속의 갤러리아 사격단에 입단했지만 올림픽 이후 성적에 관련된 지나친 관심으로 인해 심리적 부담감을 느끼며 이후 출전한 대회에서는 부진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2003년에는 재기에 성공해 국가대표로 사격 월드컵에 출전해 동메달을 획득했으며 이후에는 선수와 해설자를 병행하며 2002년 부산 아시안게임과 2004년 아테네 올림픽의 해설을 맡기도 했습니다. 이후 다시 부진에 빠져 국가대표에는 발탁되지는 못했고 2015년 갤러리아 사격단에서 퇴단한 후 자취를 감추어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었는데요. 예능 프로그램 노는 언니 시즌2에서 배구선수 한유미가 강초현이 국정원에서 사격 교관으로 재직 중이라는 근황을 알렸습니다. 82년생으로 41세입니다. 황영조는 중학생 사이클 선수로 운동 생활을 시작하여 고등학생이 되어 마라톤 선수로 전향했다고 합니다. 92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황영조가 획득한 마라톤 금메달은 1936년 베를린 올림픽 손기정 이후 56년 만의 금메달이며 대한민국 국적을 내걸고 딴 처음이자 마지막 육상 종목 금메달입니다. 또 마라톤 종목에서 아시아 국가가 획득한 마지막 금메달이라고 합니다. 당시 바르셀로나 몬주익 언덕에서 마지막 스퍼트로 2, 3위와 차이를 크게 벌리고 1위로 골인한 뒤 쓰러진 일화로 몬주익의 영웅이라고 불렸던 황영조는
결승선 그대로 황영조 금메달입니다. 황영조 금메달 2시간 13분 23초 56년의 한을 푸는 황영조 대단합니다. 12번째 금메달 황영조.
올림픽 이후 94년 히로시마 아시안게임에서도 금메달을 획득했지만 극심한 족저근막염 증상으로 96년 27세라는 한창 나이에 은퇴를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은퇴 이후인 2001년 마라톤팀 감독을 맡기도 했지만 독단적인 팀 운영과 비상식적인 훈련 등의 이유로 선수들이 항명하여 구설수에 오르기도 하였으며 같은 해 12월엔 음주운전이 적발되어 명예에 손상을 입기도 했습니다. 이후 마라톤 대표팀 감독, 대학교 겸임교수, 해설위원 등 마라톤계 여러 분야에서 활동 중입니다. 70년생으로 54세입니다. 2014 소치 동계올림픽과 2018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3000m 계주 금메달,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은메달을 획득했던 김아랑은 172cm의 좋은 신체적 조건으로 계주에서 푸시를 강하게 받고 이를 잘 이어줄 수 있는 파워를 가진 계주 특화 선수입니다. 출중한 스케이팅 실력뿐만 아니라 큰 키와 반전되는 귀엽고 청순한 느낌의 미소로 대중적으로 아주 큰 인기를 얻었던 김아랑은 1500m 결승 선수 소개 과정에서 고글을 입에 물고 미소를 짓는 모습이 화제가 되어 경기 직후부터 다음날까지 각종 포털 사이트 검색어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한동안 대회 출전 소식이 뜸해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던 김아랑은 현재 오른쪽 무릎에 힘을 주고 일어나기 힘들 정도로 부상 상태가 심각해 국가대표직을 내려놓고 재활에 집중하고 있으며 구독자 11만 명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95년생으로 28세입니다. 김동성은 7살 때 처음 스케이트를 시작해 중학교 3학년 때 240kg의 무게로 풀스쿼트 15개 한 세트를 할 정도로 재능이 뛰어나 어린 나이에 세계선수권을 석권했습니다. 96년 하얼빈 동계올림픽게임 5000m 남자 계주에서 금메달을 획득하여 만 16세에 병역 혜택을 받았으며 만 18세 나이에 출전한 98년 나가노 동계올림픽 남자 1000m 결승에서 마지막 결승선을 앞두고 오른발을 쭉 내밀어 간발의 차이인 0.053초 차이로 거짓말 같은 역전 드라마를 쓰면서 금메달을 획득하여 국민적인 스타가 되었습니다.
이제 거의 1위권에서 멀어지고 있고 2위권. 자, 이제 조금만 힘을 내주기 바랍니다.
조금만 더 해주면 될 것 같은데.
김동성, 김동성. 자, 파이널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한국 금메달, 김동성 금메달, 첫 금메달 한국 김동성 금메달입니다. 역전!
이후 김동성은 전성기 가도를 달렸으며 특히 2002년 세계선수권대회에서는 계주를 포함한 6개의 모든 종목에서 금메달을 획득하여 남자 쇼트트랙 역사상 유일한 세계선수권대회 전관왕이 되었습니다. 이 대회 1500m 결승에서 2위와 한 바퀴 반이나 차이나게 결승점을 통과하는 엄청난 기량을 선보여 화제가 되기도 했으며
에게 지금 이승재인가요?
예, 김동성이 그냥 나갑니다.
김동성이 나오네. 혼자 가는데요?
예, 게임 끝나는 것 같은데요.
저 끝나네요. 이대로 끝나는 모양입니다.
네네, 그대로 가야 됩니다.
지금 안 따라가죠? 안 따라갑니다.
예, 예, 예.
아, 재밌는 현상인데요. 자, 한 바퀴 따라가는군요. 자, 됐죠?
예, 1등은 이미 김동성 거예요. 네.
됐습니다. 김동성 한 바퀴를 앞서 있고 추월합니다.
예, 예. 또, 예, 또 나가네요.
추월합니다. 자, 대단합니다. 옆에 ABC 방송이라든지 카나다 방송의 중계석 전부 일어나 있습니다.
예, 전부 일어났어요.
자, 못 보던 광경이거든요.
카메라맨들도 어디를 잡아야 될지 지금 몰라 해요.
그래요. 2위는 지금 카나다가 따라오고 있는데요. 카나다의 길멧. 자, 김동성 들어왔습니다. 김동성 들어왔습니다.
같은 해 열린 솔트레이크 시티 동계올림픽에서는 안토노노 헐리우드 액션 사건으로 국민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기도 했습니다.
자, 김동성 1위입니다. 자, 김동성 좋습니다. 김동성!
금메달입니다. 미국 관중들은 김동성이 우합니다만은 룰을 모르는 겁니다.
입니다. 인정 안 됩니다.
네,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거 지난번은 억지였습니다. 지금 감독들 네.
자, 김동성에게 금메달이 주어질 듯 싶습니다. 와, 이거 뭡니까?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이거 웬일입니까?
말이 안 됩니다.
김동성에게 파울을 줍니다. 김동성에게 파울을 주고, 아, 이건 말도 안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2003년부터 코칭 스태프와 갈등, 부상이 겹쳐 부진을 거듭하며 연예계에 진출하여 운동보다는 연예인으로서의 활동에 주력하기도 하였으며 2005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은퇴 이후 해설위원으로서 활동하던 김동성은 여러가지 논란에 휩싸이게 되었는데요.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때 최순실의 조카인 장시호와 불륜관계였던 사실이 드러나며 아내와 결혼한 지 14년 만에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김동성의 전 아내가 김동성에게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하면서 불륜녀가 장시호뿐만 아니라 3명이나 되었다는 사실까지 드러나 대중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게다가 불륜녀 중에 한 명은 본인의 친모를 청부살해하려고 시도했던 끔찍한 사건의 주인공이었다는 것이 밝혀져 다시 한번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후 2021년 김동성은 TV조선 우리 이혼했어요에 출연하여 재혼을 하게 되는 스토리를 담아 매달 양육비를 전 부인에게 보내고 있다는 내용의 방송을 촬영하였는데요. 사실 양육비는 제대로 지급되지 않고 있었으며 방송 출연을 해야 양육비를 줄 수 있으니 배드파더스 명단에서 본인을 삭제시켜달라는 반협박식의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김동성은 8천여만 원의 밀린 양육비를 지급하라는 내용으로 전처에게 고소당한 상태이며 현 부인의 인스타를 통해 건설공사장 일용직과 쇼트트랙 강습을 병행하여 생계를 겨우 유지하고 있다는 소식을 알렸습니다. 80년생으로 44세입니다.
볼거이슈.